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빠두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요, 이런 식으로 버튼을 클릭할 때마다 월별 수입 지출 내역이 변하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계정 과목을 클릭할 때마다 계정 지출 상세가 나오도록 차트를 만들어 줄 겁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이전 강의에서 다루었던 많은 내용들을 복합적으로 다룰 거기 때문에 이전 강의를 못 보고 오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강의만큼은 꼭 예습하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함께 가시죠. 자, 이번 강의에서 사용된 예제 파일은 저희 오빠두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다운 가능합니다. 예제 파일 다운받으신 다음에 같이 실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전 강의에서는요, 이런 식으로 버튼을 클릭하면은 시트를 이동하는 기능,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마지막 셀을 찾아서 자동으로 이동하는 기능을 알아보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다중조건에 해당하는 목록 상자를 입력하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이전 강의에서 조금 달라진 점은요, 이렇게 환경 설정에서 계정 과목과 소계정을 조금 더 추가해 줬고요. 그리고 가계부 입력에서 보시면은 이전 강의에서는 이렇게 이동에 해당하는 값의 경우에 증감에 0을 넣어서 노란색 바가 표시되도록 만들어 주었지만, 이번 강의에서는 조금 더 쉬운 계산을 위해서 계좌 이동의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증감에 따라서 아래 위화살표를 나타내도록 값을 넣어줬으니까 참고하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시트를 추가해 줄 건데요. 이렇게 더하기 버튼을 눌러서 새 시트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시트 이름은 이렇게 차트 자료로 만들어 줄까요? 자, 그리고 Shift 스페이스 키로 전체 행 선택하신 다음에 셀 배경 색상을 남색으로 바꿔주시고요. 글씨를 하얀색으로 만들어 준 다음에 첫 번째로 월별 손익 계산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연도별로 월별 합계를 구할 건데요. 지금 가계부 입력 예제를 보시면은 이렇게 2018년도부터 2019년도까지 값이 있기 때문에 각 연도별로 값을 구하기 위해서 연도 셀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2018 이렇게 입력하신 다음에 오른쪽에다가는 이렇게 이 셀 값을 끌어와서 셀 서식을 컨트롤 1키로 오신 다음에 사용자 지정에서요, 이런 식으로 뒤에 연을 넣어서 2018년으로 표시되도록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글씨 색깔은 회색으로 바꿔주시고요. 글꼴은 좀 굵게 만드신 다음에 테두리를 넣어 줄 건데요. 이렇게 회색으로 주변에 넣어 줄게요. 이렇게 만들어주는 이유는요, 이렇게 셀을 복사하신 다음에 대시보드 시트에 오셔가지고요, 우클릭하신 다음에 선택하여 붙여넣기 해서 연결된 이미지로 이렇게 넣어주기 위해서 만들어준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배경색을 흰색으로 칠해주면은 대시보드 시트에 이렇게 2018년도에 해당하는 이미지 셀이 만들어진 거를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연도를 바꿔주면은 대시보드 시트에서도 이렇게 연도가 바뀐 거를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으로는 월별로 합계를 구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1, 2, 3을 입력을 하시고 자동 채우기로 12까지 넣어줄게요. 그리고 수입과 지출을 구해줄 겁니다. 자, 이번에는 이전 강의에서 다루었던 sum product 함수를 통해서 월별 합계를 구해줄 거예요. 자, 그리고 좀 더 쉬운 계산을 위해서 동적 범위를 만들어 줄 건데요. 가계부 입력 시트로 이동하신 다음에 컨트롤 F3키로 이름 관리자에 올게요. 그리고 새로 만들기를 통해서 일단 첫 번째로 레인지 날짜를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offset 함수를 통해서 첫 번째 셀은 이 B8셀이 되겠죠. 그리고 콤마 3개 입력하신 다음에 count A 함수로 이렇게 B만셀까지 이전에 만들어졌죠. 동적 범위를 만들어 주고요. 두 번째는 레인지 구분으로 똑같이 offset 동적 범위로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그 세 번째는 레인지 계정 과목을 만들어 주고요. 콤마 3개, 그리고 count A 함수로 이번에는 D 만셀까지 넣어주고요. 자, 여기에서 오류가 났네요. 이렇게 가계부 입력해서 D8셀, 자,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됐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레인지 소계정을 만들어 줄 건데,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요, 이 소계정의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중간중간 빈칸이 있어요. 그래서 count A 함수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매치 함수를 사용해서 동적 범위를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컨트롤 F3키로 똑같이 레인지 소계정을 만들어 주는데, 이번에는 offset을 통해서 지금 E8셀부터 콤마 3개, 그리고 매치 함수를 통해서 별표를 찾겠죠? 해당 범위는 똑같이 E 만셀까지, 그리고 마이너스 1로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 해당 수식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에 관련 강의 참고하시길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레인지 금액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번에는 똑같이 이렇게 count A 함수를 통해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총 5개의 범위가 만들어졌죠. 계정 과목, 구분, 금액, 날짜, 소계정에 대한 동적 범위를 만들어 줬어요. 자, 그리고 나서 차트 자료로 다시 이동하신 다음에 이렇게 sum product 함수를 통해서 수식을 작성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레인지 금액에서 곱해 줄 거죠. 곱하기 마이너스 2개 입력하신 다음에 첫 번째 조건은 이와 함수를 통해서 레인지 날짜 범위의 연도가 이 선택된 연도의 값이고요. 다만 여기에서 B3셀의 경우에는 F4키를 통해서 절대 참조하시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두 번째 조건은 빼기 2개, 그리고 이번에는 month 함수를 통해서 레인지 날짜 범위에서 선택된 월 값이 해당 월 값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레인지 구분에서 이 구분값이 수입일 때의 합계를 구해 줄 겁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합계가 구해졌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수식을 복사해서 똑같이 이렇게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이 구분값을 지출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수식을 채워주면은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연도값을 2018로 바꿔주면은 각 연도별로 월별 수입과 지출 합계를 구한 거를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으로는 동적 차트 데이터 범위를 만들어 줄 건데요. 똑같이 월 그리고 수입과 지출을 넣어 줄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월의 경우에는 이렇게 선택된 셀 뒤에다가 ampersand 그리고 월을 넣어서 이렇게 쉽게 끌어와 주고요. 그리고 이 범위를 복사하신 다음에 다시 Ctrl Alt V를 통해서 이렇게 값만 붙여넣기 해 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수입과 지출도 똑같이 이 범위에서 이 셀 값 그대로 끌어오겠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옆에다가는 수입 클릭, 지출 클릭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피벗 테이블을 만들어 줄 건데요. 피벗 테이블 범위는 마찬가지로 이 가계부 입력 시트에서 이 데이터가 입력될 때마다 동적으로 범위가 변할 수 있도록 동적 범위로 만들어 줄 거예요. 컨트롤 F3키로 오신 다음에 새로 만들기를 통해서 레인지 가계부 입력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offset 함수를 통해서 자, 이번에는 첫 번째 셀의 범위가 머리글을 포함한 전체 범위가 돼야겠죠. 그래서 기준 셀은 B7셀을 선택해 줄 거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콤마 3개 입력하신 다음에 이번엔 count A 함수로 이렇게 B7셀부터 B만셀까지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좌우로도 동적 범위를 넓혀줘야 하기 때문에 콤마 입력하신 다음에 count A 함수로 이렇게 B7셀부터 I7셀까지의 개수를 세줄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가계부 데이터가 입력된 범위에 해당해서 동적 범위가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차트 자료 시트로 이동하신 다음에 피벗 테이블을 넣고 싶은 셀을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으로 Alt N V로 피벗 테이블을 넣어줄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표 범위에 마우스 커서 이동하신 다음에 키보드 F3키 누르면은 저희가 만들어준 사용자 지정 범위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레인지 가계부 입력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피벗 테이블을 만들어졌고요. 여기에서 저희가 원하는 거는 이 날짜 값을 행으로 끌어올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분기는 빼주시고요. 연도 빼주신 다음에 여기 우클릭 하셔가지고요. 그룹 클릭하시고요. 여기에서 분기와 연은 이렇게 빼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월만 표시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삽입이 오신 다음에 슬라이서를 넣어줄 건데요. 여기에서 날짜를 그대로 넣어줄 거예요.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월의 경우에는 1월부터 12월까지 총 12개의 버튼이 만들어지면 되겠죠? 그래서 열의 개수는 12개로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 슬라이서를 좀 넓게 만들어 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슬라이서에서 우클릭 하시고요. 슬라이서 설정에 오신 다음에 머리글 표시는 해제해 주시고요. 그리고 데이터가 없는 항목 숨기기 체크하신 다음에 확인 눌러 주겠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으로 슬라이서를 선택한 상태에서 이렇게 옵션에 오시면은 슬라이서 스타일이 있을 거예요. 이 슬라이서 원하는 스타일을 선택하신 다음에 선택된 슬라이서에서 우클릭하신 다음에 중복을 넣어 줄게요. 그리고 나서 슬라이서 이름은 새 슬라이서로 만들어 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슬라이서 요소에서 전체 슬라이서를 선택하신 다음에 서식에 오셔가지고요. 일단 글꼴은 크기를 한 8 정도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테두리에서 테두리를 없음으로 넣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새로운 슬라이서가 만들어졌고요. 슬라이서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저희가 만들어준 디자인으로 바뀐 거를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월을 클릭할 때마다 피벗 테이블의 값이 변하는 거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값을 이용해서 수입 클릭 값을 채워줄 겁니다. 그래서 if 함수를 이용해서 현재 선택된 피벗 테이블의 값이 해당 월의 값과 동일하면은 수입에 해당하는 값을 표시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0을 넣어줄 건데 선택된 피벗 테이블의 값의 경우에는 절대 참조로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 값을 자동 채우기 하시고요. 그리고 지출 클릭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if 함수를 통해서 피벗 테이블에 선택된 값이 선택된 해당 월과 동일하면은 지출을 표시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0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똑같이 자동 체결을 하시면은 이렇게 월이 바뀔 때마다 수입 클릭과 지출 클릭에 해당하는 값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범위를 선택하신 다음에 Alt N R로 차트를 넣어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차트 제목은 지워주시고요. 그리고 축과 눈금선도 지워주신 다음에 계열값도 지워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차트를 우클릭하신 다음에 차트 종류 변경으로 와 보겠습니다. 그리고 혼합에 오신 다음에 이렇게 수입 클릭과 지출 클릭은 보조축에 넣어주시고요. 차트 종류는 똑같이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축값은 지워주시고요. 자, 그 다음으로 기존에 있는 차트 색상은요, 이렇게 채우기 색상을 옅은 파란색으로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지출의 경우에는 옅은 빨간색으로 바꿔줄게요. 자, 그리고 선택된 색상의 경우에는 채우기 색깔을 진한 파란색으로, 그리고 지출은 빨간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슬라이서를 클릭하면은 선택된 월에 해당하는 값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슬라이서와 Shift 키를 누른 채로 차트를 클릭해서 컨트롤 X키로 잘라넣기 하신 다음에 대시보드에 이렇게 붙여넣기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차트와 슬라이서를 좀 보기 좋게 이동해 줄게요. 그쵸? 자, 그리고 슬라이서를 이렇게 맨 앞으로 가져와서 차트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월을 클릭할 때마다 차트가 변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아까 넣어준 이 연결된 이미지도 마찬가지로 맨 앞으로 가져와서 이렇게 위에다가 얹어 줄게요. 되셨죠? 자, 그 다음으로는 선택된 월에 해당하는 지출별 상세를 나타낼 수 있는 차트를 만들어 줄 거예요. 1행을 선택하신 다음에 복사하셔가지고요, 밑에다가 붙여넣기 해줄게요. 그리고 두 번째로 지출별 상세를 알아볼 건데요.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피벗 테이블을 만들어 줄 건데요. Alt M V로 피벗 테이블을 넣어주는데 이전과 똑같이 키보드 F3키 눌러서 레인지 가계부 입력해서 피벗 테이블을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계정 과목을 행으로 가져오시고요. 구분을 필터로 끌어와서 이 구분에서 지출에 해당하는 값만 보일 수 있도록 피벗 테이블을 만들어 줄 겁니다. 되셨죠? 자, 그리고 해당 계정 과목을 이렇게 끌어와 줄게요. 자, 그리고 저희가 지금 보고 싶은 거는 이 위에서 선택된 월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 지출을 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선택된 월이 몇 월인지 알아봐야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피벗 테이블에 있는 값이나 이 월에 해당하는 값이 숫자가 아니라 텍스트이기 때문에 저희가 월에 해당하는 숫자로 끌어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옆에다가 선택 월에 해당하는 숫자 값을 끌어올 건데요. 이 값은요, if 함수를 통해서 이 선택된 월이 이 해당 월과 동일할 경우에는 옆에 있는 숫자를 그대로 끌어와서 자동 채우기를 해 줄게요. 그쵸? 근데 옆에 0을 넣어서 이렇게 0이거나 또는 선택된 월에 해당하는 숫자가 나오도록 나타내 줄 거예요. 그래서 이 범위의 합계를 구하면은 선택된 월에 해당하는 숫자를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값을 이용해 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전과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지출과 지출 클릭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SUMPRODUCT 함수를 통해서 아까와 똑같이 첫 번째로 레인지 금액을 곱해 줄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 조건은 빼기 두 개 넣으신 다음에 이어 함수를 통해서 레인지 날짜의 연도값이 이 선택된 연과 동일하고요. F4키로 절대점수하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두 번째 조건은 month 함수를 통해서 레인지 날짜의 month 값, 월에 해당하는 값이 sum 함수를 통해서 이 범위의 합계를 구한 월과 동일하고요. 그쵸? 그리고 세 번째 조건은 곱하기 빼기 두 개 넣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레인지 계정 과목 해당하는 값이 이 선택된 계정 과목과 동일할 때의 합계를 구해 줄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이 sum 함수에 들어간 범위를 절대 참조해줘야 자동 채우기 할 때 값이 오류나지 않겠죠? 그래서 여기에도 키보드 F4키로 절대 참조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이 값을 이렇게 자동 채우기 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현재 선택된 4월의 지출의 합계는 177만 8,200원. 여기 지출의 합계도 마찬가지로 177만 8,200원으로 동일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전과 동일하게 피벗 테이블에 슬라이스를 통해서 선택된 계정 과목에 해당하는 지출 클릭 값을 불러올 수 있도록 피벗 테이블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Alt and V로 피벗 테이블을 레인지 가계부 입력해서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똑같이 계정 과목을 행으로 끌어오시고요. 구분을 필터에 넣어 주신 다음에 구분해서 지출값만 볼 수 있도록 하시고요. 삽입에 오신 다음에 슬라이스를 넣어주는데 이번에는 계정 과목에 해당하는 슬라이스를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이 계정 과목 슬라이스를 우클릭하신 다음에 설정에 오셔가지고요. 머리글 표시는 해제해 주시고요. 그리고 데이터가 없는 항목 숨기기에 체크해서 슬라이스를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슬라이스 디자인의 경우에는 저희가 아까 만들어준 이 디자인으로 똑같이 바꿔주시고요. 이 계정 과목을 클릭할 때마다 피벗 테이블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아까와 동일하게 if 함수를 통해서 선택된 피벗 테이블의 값이 키보드 F4키를 눌러서 절대 참조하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이 값이 이 계정 과목과 동일할 때에는 지출에 해당하는 값을 나타내고요. 그렇지 않을 때에는 이렇게 0을 표시하도록 만들어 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계정 과목을 클릭할 때마다 이 값이 바뀌는 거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와 동일하게 범위를 선택하신 다음에 키보드 Alt N R로 차트를 만들어 주는데 이번에는 차트 중에 가로막대형 차트를 넣어 줄 거예요. 그쵸? 그리고 똑같이 제목은 지워 주시고요. 계열값과 눈금선 그리고 축값은 지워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똑같이 차트를 우클릭하시고요. 차트 종류 변경 오신 다음에 혼합에 오셔가지고요. 이 지출 클릭에 해당하는 값은 보조축으로 똑같이 가로막대형으로 이렇게 둘 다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기존에 있는 색깔은 약간 옅은 핑크색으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선택된 값은 이렇게 좀 진한 빨간색으로 넣어줄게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값을 선택할 때마다 이렇게 차트가 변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여기에서 문제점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슬라이서의 순서와 차트의 순서가 다른 거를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차트에서 이 축의 순서를 바꿔줄 건데요. 여기 차트에서 더하기를 누르신 다음에 차트 요소에서 축에 오셔가지고요. 여기에서 기본 세로와 보조 세로를 둘 다 넣어주겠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이 축을 선택하시고요. 우클릭하신 다음에 축 설정에 와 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보시면은 항목을 거꾸로라는 선택 박스가 있습니다. 이 박스를 체크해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옆에 축에도 이 값을 체크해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슬라이서와 동일하게 순서가 변한 거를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보조축은 지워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옆에 이 더하기 버튼 클릭하신 다음에 데이터 레이블을 넣어주시고요. 지금 보시면은 데이터 레이블에서 이 0이 보기 안 좋기 때문에 여기 데이터 범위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1키로 사용자 서식에 오신 다음에 여기에서 샵, 콤마, 샵, 샵 그리고 0 넣어주신 다음에 세미콜론 2개 넣어서 0은 숨겨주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리고 나서 기존에 있는 숫자는 이렇게 회색으로 바꿔주시고요. 선택된 값에 해당하는 데이터 레이블은 글씨를 빨간색으로 바꾸신 다음에 글꼴은 굵게 바꿔줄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슬라이서를 맨 앞으로 가져와서 이동하고요. 그리고 슬라이서의 버튼의 높이를 한 0.33 정도로 바꿔볼까요? 0.34 정도로 바꿔보겠습니다. 35로 바꿔야겠네요. 그리고 나서 이 버튼을 클릭할 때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색상이 바뀌면서 차트가 변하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슬라이서와 차트를 복사하신 다음에 대시보드에 이렇게 넣어줄게요. 되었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월을 선택을 할 때마다 차트가 변하고요. 그리고 똑같이 계정 과목을 선택하면은 이렇게 값이 바뀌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선택된 계정 과목에 해당하는 지출 상세를 볼 수 있는 차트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소계정을 나타내는 차트를 만들기 위해서 피벗 테이블을 넣어줄 거예요. 똑같이 Alt M V로 피벗 테이블을 넣어주는데 이전과 동일하게 키보드 F3키로 레인지 가계부 입력에서 피벗 테이블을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전과 동일하게 구분은 필터로 가져오고요. 이번에는 소계정을 행으로 가져와서 지출에 해당하는 소계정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요. 지금 피벗 테이블을 클릭하시고 나서 여기 분석에 와보시면은 이렇게 좌측 상단에 현재 선택된 피벗 테이블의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피벗 테이블 12라고 나온 거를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대시보드로 이동하신 다음에 저희가 방금 만들어준 계정 과목에 해당하는 슬라이스를 클릭을 하시고요. 우클릭하신 다음에 보고서 연결에 와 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보시면은 여기에 저희가 방금 만들어준 피벗 테이블 12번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 피벗 테이블을 그대로 연결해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슬라이서를 이렇게 잘라넣기 해서 여기에 붙여넣기 해볼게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계정 과목과 소계정에 해당하는 피벗 테이블이 이렇게 동시에 변하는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건강문화를 클릭하면은 건강문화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과 소계정으로 똑같이 식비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과 소계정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아까와 동일하게 이렇게 소계정 값을 이렇게 불러와 줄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이전에 환경 설정에서 이렇게 각 계정 과목별 해당하는 소계정의 최대값을 한 10개 정도로만 제한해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10개 정도만 찰 수 있도록 자동 채우기를 해줄 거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 피벗 테이블 마지막에 총 합계가 나와서 이렇게 잘못된 값이 끌어와지기 때문에 피벗 테이블을 클릭하시고요. 디자인에 오신 다음에 총 합계를 해제해서 보이지 않도록 만들어 줄 거예요. 자, 그럼 거의 마무리가 되었죠? 그래서 이렇게 지출을 넣어 주시고요. 저희가 이전에 만들어줬던 이 수식을 이렇게 복사해서 여기에 넣어 줄 건데, 지금은 레인지 계정 과목이 아니라 레인지 소계정에서 저희가 선택된 소계정의 합계를 이렇게 구해 줄 겁니다. 그쵸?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빈칸일 경우에는 이렇게 빈칸인 경우에 소계정 합계가 전부 구해지기 때문에 여기 앞에다가도 if 함수를 넣어서 만약에 이 값이 0이 아닐 때에는 합계를 구하고요. 그렇지 않을 때에는 0을 표시하도록 이렇게 나타내 줄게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교통비를 클릭하면은요, 현재 교통비의 합계는 19만 5천원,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19만 5천원으로 동일하게 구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동적 차트를 만들어줘야 하는데요. 이 범위의 경우에는 저희가 이렇게 계정 과목을 클릭할 때마다 이 범위가 바뀌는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동적으로 범위가 변하는 차트를 만들어 줄 겁니다. 이 동적 차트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마찬가지로 이전에 다뤄드린 적이 있으니 우측 상단에 링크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똑같이 동적 차트를 만들기 위해서 동적 범위를 만들어 줄 건데요. 컨트롤 F3키로 이름 관리자 오신 다음에 새로 만들기를 통해서 이번에는 레인지 소계정 차트에 두 가지 열이 들어가겠죠. 첫 번째는 항목, 두 번째는 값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소계정 차트에 첫 번째로 항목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offset을 통해서 첫 번째 범위는 이 범위가 되겠죠. 콤마 3개 넣으신 다음에 count A 함수를 통해서 이번에는 피벗 테이블 범위에 출력된 값의 개수를 세줄 거예요.
그쵸? 두 번째로는 레인지 소계정 차트에 값을 표시할 건데 마찬가지로 offset 함수를 통해서 첫 번째 값은 여기, 그리고 콤마 3개 넣으신 다음에 count A 함수를 통해서 피벗 테이블에 출력된 값의 개수를 이렇게 세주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리고 나서 이 범위를 보시면은 이렇게 항목 그리고 이렇게 값에 해당하는 범위만 선택이 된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 범위를 선택하신 다음에 똑같이 키보드 Alt N R로 차트를 만들어 주는데 이번에는 파이형 차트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차트 제목은 지워 주시고요. 그리고 차트를 우클릭하신 다음에 데이터 선택에 오셔가지고요. 일단 첫 번째로 범위 항목 계열에서 지출을 선택하시고요. 편집에 오신 다음에 여기에서 계열 값을 바꿔줄 건데요. 계열 값의 경우에는 저희가 방금 만들어준 차트 자료 시트에 해당하는 레인지 소계정 차트 값이 되겠죠. 이 값을 그대로 넣어줄 건데 여기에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이 시트명과 느낌표를 반드시 삭제하지 않고 그대로 유지한 채로 뒤에 사용자 지정 범위를 넣는 거를 주의해 주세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가로축 레이블의 경우에는 편집에 오셔가지고요. 똑같이 차트 자료 시트에서 이번에는 소계정 차트의 항목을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 누르시면은 이렇게 차트가 변한 거를 볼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계정 과목을 클릭할 때마다 차트가 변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차트의 색상을 좀 보기 좋게 바꿔줄게요. 채우기 색상을 이렇게 좀 연한 색으로 바꿔볼까요? 이렇게 초록색, 빨간색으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여기에서 데이터 레이블을 추가하신 다음에 셀 서식을요, 여기에서 샵, 콤마, 샵, 샵, 0, 그리고 여기 앞에다가 원을 넣어줄까요? 뒤에 원을 넣어서 이렇게 표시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레이블의 위치는요, 바깥쪽 끝에 나오도록 표시해 줄게요. 그리고 나서 이 차트를 클릭하시고요. 여기 옆에 슬라이서도 똑같이 동시에 복사하셔가지고요. 대시보드 시트에 이렇게 넣어줄게요. 되셨죠? 그리고 이 슬라이서는 여기에 이렇게 위치해 주시고요. 그렇죠? 그리고 저희가 방금 넣어준 이 소계정 차트는 이렇게 옆에다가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 끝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볼까요? 이렇게 월을 클릭할 때마다 계정 과목이 변하고요. 그리고 계정 과목을 클릭하면은 해당 계정 과목에 해당하는 지출 상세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차트 자료 시트로 이동하신 다음에 이 연도를 2019년도로 바꿔주시면은 이렇게 대시보드에도 자동으로 업데이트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드디어 대시보드 3강이 마무리가 되었네요. 이번 강의에서는 이전 강의에서 배웠던 많은 내용들을 복합적으로 다뤄서 대시보드를 보기 좋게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요, 사용자 지정 서식 그리고 사용자 양식 컨트롤을 이용해서 대시보드를 마무리하는 방법을 알아보고요. 마지막으로 대시보드 5강에서는 엑셀로 대시보드를 좀 더 화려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 중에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번 강의가 도움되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 안녕!